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엑셀과 한셀이 같이 설치되어 있을 때 한셀 파일을 실행하는 법과 한셀 안에 사진을 알맞은 크기로 삽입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엑셀이 설치되어 있는 컴퓨터에서 한셀 파일을 실행하면 엑셀 형태로 열립니다. 그래서 한셀로 열려면 파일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연결 프로그램 들어가서 엑셀과 셀이 있는데요. 셀을 클릭하면 한셀 프로그램이 실행이 돼서 한셀 파일이 열립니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한셀표에 사진을 삽입해 보겠습니다. 직원 명세표에 사진을 삽입해 보겠습니다. 이 셀에 사진을 삽입해 보죠. 입력에서 그림, 오른쪽에 있는 그림 클릭합니다. 하드디스크에 있는 이미지를 클릭해서 불러옵니다. 사진을 불러왔습니다. 크기를 조정합니다. 보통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대각선 방향으로 크기를 줄입니다. 십자 모양일 때 잡아당겨서 이동을 시켜주면 됩니다. 왼쪽에 크기를 이런 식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대각선으로 줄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자르기 기능을 이용해서 불필요한 부분은 잘라냅니다. 꺽쇠 모양이나 일자 모양일 때 이런 식으로 잡아당기면 왼쪽과 아래쪽, 오른쪽 부분 자르기 눌러주면 없어집니다. 십자 모양일 때 알맞게 이동시켜서 셀 크기에 맞춰서 크기를 조정합니다. 오른쪽 여백을 좀 더 키워주죠. 이런 식으로 사진을 삽입한 다음 셀 크기에 맞게끔 이미지 크기를 조정을 했습니다. 한 셀에 사진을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